형님, 오늘 또 여기는 어디예요?
안녕하세요, 짱킴입니다. 어차피 뭐 부천에 왔는데 우리 또 개그맨 후배 김일희 씨한테 한번 삥 한번 뜯어보려고 이렇게 예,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.
여기 그러면 김일희 씨네 집이에요?
집 앞이지.
아, 근데 여기 뭐 쓰레기 더미 앞에서 기다리고 계세요?
<laughs> 앉아있을 데가 없어.
아, 집에 없어요?
<laughs> 집이 없더라고.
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?
기다려야지.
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?
몰라. 일이 술 안 먹는 것만 기도해야 돼. <laughs> 술 먹으면 밤샐 수도 있다?
아,
<laughs>
야, 진짜 기다리는 건 진짜 짱이다, 짱.
아유, 진짜. 빨리 와야 될 텐데. 야야야야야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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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일희 같은데, 일희? <laughs> 일희야.
예?
<laughs> 야야야. 야. <laughs> 아이고, 야야야야야.
아이, 유택 형님. 아이, 형.
내가 야야 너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여기 이렇게 왔잖아.
예. 아, 저 보려고 오신 거예요?
아유, 그니까 개그맨 생활 그만두고서 너 가수 한다며?
<laughs> 아, 지금 오늘도 방금 그 녹음하고 오는 길이거든요.
녹음을 하고 있어?
예.
그거 뭐야, 할까 말까 송은 어떻게 하고?
아, 그거는 이제 1집이고.
아, 1집이고? 야, 그러면 너 개그맨 아니고 이제는 완전 몇 집 가수네?
<laughs> 예. 아, 5집 가수 됐죠.
5집 가수야?
5집 가수.
야, 여러분, 김일희가 5집째 내고 있는 가수입니다.
없는 형편에. 예. 아,
무시하면 안 돼요.
정말, 예.
요번에면 몇 집이야?
이번 게 5집 앨범.
아, 이번 게 5집.
이번에 5집.
야, 5집이니까 너 혹시 10,000원짜리 하나 있냐?
5집하고 10,000원이나 관련 있는 거예요? 형 왜 이렇게, 형님 왜 이렇게 신수가 환해 주셨는데 왜 10,000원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?
아무것도 없지, 관련은. 아니야, 그냥.
예? 이런 캐릭터 아니셨잖아요.
<laughs> 너 있냐?
10,000원짜리가
너도 카드만 갖고 다니는 거 아니야?
아니 뭐 있긴 있는데 형님 이게 지금
<laughs>
아니 이 종이컵 이거 이게 1,000원이거든요.
아니,
10,000원이면 10개 살 수 있는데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시죠, 형?
<laughs>
이거 지금 종이컵 이거 조금 이따 싸게 살려고 다이소 가서 산 거예요.
그치, 그치. 이거 10개 살 수 있는데, 두 줄에 1,000원짜리?
이거 살려고 다이소 여기 저 한 200m 되거든요.
이야, 진짜. 알뜰하게 사는구나.
걸어가가지고. 예.
그것도 걸어가서 200m?
그렇죠. 근데 그런 사람한테 지금 10,000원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?
이야, 진짜. 어쩔 수 없어. <laughs>
형님, 제가 그 세상 공짜가 없잖아요. 형 아시잖아요.
그치, 그치.
공짜가 어디 있어.
그럼, 공짜는 없지.
아무리 우리가 선후배 사이에도 이렇게 10,000원이 왔, 역시 스타일이 또 공짜로 받는 스타일이 아니시잖아요, 형님.
아, 형은 공짜로 받는 거 없지.
이미지가.
절대 없지, 그런 거.
그러면 제 저 다른 5집 앨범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제 1집 앨범 할까 말까 송이 이게 잘 돼야 되거든요.
원하는 거 있어? 그렇지. 그거는 나는 그거 대박 날 줄 알았거든.
아, 이게 지금 그래도 좀 들어와요.
그래도 초등학교 친구들은 거의 다 따라 부르는 것 같던데.
저작권이. 예, 네, 그래갖고 저작권이 한 달에 그래도 한 5만 원 들어와요.
5만 원씩이나?
5만 원 들어와.
<laughs>
매달 들어와.
야, 그럼 5만 원 버는 거에서 지금 이제 10,000원 내가 삥 뜯는 거야?
20%, 20%.
20%네.
앨범 그 수익에 지금 20% 가져가시는 건데 그러면 제 앨범에 좀 도움이 되셔야 될 거 아니에요?
그렇지, 내가 도움이 돼줄 수 있지.
할까 말까 잘 됐네요. 봐보세요. 나 진짜.
내가 들고 있을게.
진짜 봐봐요.
<laughs>
옷부터가 할까 말까. <laughs> 아, 옷부터가 이거야.
할까 말까 송.
진짜. 아니, 이거 아니야. 후드티를 맞췄는데. 그러면 오신 김에 제가 제 노래 아세요, 형님?
그래. 알지.
부를 수 있어요? 그러면 PR을 형님
노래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.
오!
<laughs> 그거잖아.
아, 맞아.
나도 알지.
야, 요 정도 PR 했으면 내가 드려야겠다. 드려야겠다. 내가 진짜 우리 앵콜킴 버전을 보여드리려는데.
그래.
요 정도면 좀 뭐
이건 항상 까고 다녀야지.
아, 좀 아쉽긴 하지만
할까 말까 송. 아,
요 정도 우리 앵콜킴 가수 활동할 때는 앵콜킴입니다.
너는 앵콜킴?
네.
나는 짱킴.
아, 짱킴. 킴킴이네.
킴킴.
가요계에는 3대 킴 있잖아요.
그렇지.
바비킴, 로이킴, 앵콜킴.
그리고 하나가 더 생겼어. 짱킴.
짱킴. 가수 활동도 하세요?
이제 하려고.
형님 내 영역까지는 들어오지 마.
알았어.
아, 유튜브 스타 되면 되잖아.
너를 위해서 안 할게.
네. 아, 그래서 그럼 10,000원 갖고 뭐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, 형님?
10,000원은 언제 주니?
아니, 잠깐만 있어. 아, 지갑을 내가 오늘 갖고 왔는지 모르겠네.
그래.
잠깐만. 형님 마스크 요거 한 1,000원 쳐주시면 안 돼요?
아니.
옛날에는 한 10,000원에 샀어요. 비쌌어요. 옛날 아시죠? 2년 전만 해도 이거 10,000원씩 갔었는데.
10,000원이었었지,
잠깐만요. 주머니에 뭐 많아갖고 좀 들고 오세요. 요즘 대본하고.
대본.
짐이 많아가. 아, 여기 있다, 지갑.
어디.
아, 형님. 뭐 10,000원 갖고 되겠어요?
아, 10,000원만 있으면 돼.
10,000원 갖고 되겠어요?
너 5만 원 번다며.
아니. 형 20억 드릴게요. 20억.
<laughs> 20억?
한 방에 일어나서 20억.
아니야.
요거 10,000원 이거 두 장 이거 매달 제가 매주 사는데 요거 두 개 있으면은 10,000원어치거든요.
아니야.
이거 10,000원어치예요.
로또 필요 없어.
요번 주 건데.
로또 필요 없어.
아, 10,000원이면 돼요?
나 10,000원이면 돼.
아, 특이하시네.
20억도 필요 없어.
10,000원. 아.
<laughs> 야, 떨지 말고, 떨지 말고. 야.
10개 살 수 있는데. 아.
자. 이리한테 <laughs> 야야야!
아, 잠깐만요.
세종대왕 보여주게?
아니, 위조 지폐인지 좀 확인해야 되니까.
확인해야 돼?
확실해.
확실해.
네.
아유.
그리고 예.
자, 예, 종이컵. 예.
잠깐만요.
<laughs>
잠깐만. 기왕에 주는 거 형 잠깐만요.
또. 야, 얘 진짜 길게 끄네.
아니, 아니. 뭐 내가 앨범을 홍보하려는 건 아닌데.
알았어.
10,000원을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10,000원을 주려니 앞이 깜깜합니다.
종이컵 10개 살 수 있고요.
있는데.
에도 불구하고 뭐 선배님이 뭐 하려고 하시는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네, 그동안 뭐 형님한테 얻어먹은 게 뭐 한 100만 원어치 되니까 예.
아, 네네네. 아, 그래. 아, 그래.
그 정도 뭐 10,000원 주는 게 뭐가 아깝겠습니까? 그동안 얻어먹은 게 있고 형님이 술 사준 거 있고 밥 사준 거 있는데 10,000원이 뭐가 아깝겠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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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우, 그럼. 야, 야, 힘 좀 풀어봐.
절대 아깝지 않습니다, 여러분. 형님 이거 카메라 찍을 때만 주고 나중에 따로 다시 돌려주실 거죠?
아니야, 그 대신 아니야. 절대 안 주고 끝이지.
끝이야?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돼.
이건 아니야, 이거는 봉사로 가는 거고.
<laughs>
근데 중요한 게 또 하나 있다.
네, 네, 뭔데요?
이 10,000원을 주면은 1,000원에 1초.
네.
그럼 10,000원에 10초.
1,000원 1초?
너의 홍보 시간을 또 줄 수 있어.
아, 홍보?
10초 동안 너에 대한 거.
아, 나 이거 있는지도 모르고 아까 괜히 홍보했잖아. 미안하게.
그러니까 이거 다시 하면 돼.
네, 네.
홍보.
네. 시작했어요?
시작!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리 개그계 혜성처럼 나타난 앵콜킴입니다. 우리 유튜브 앵콜킴 TV <laughs> 사랑해 주시고 할까 말까 송 한번 들어보세요.
야!
요거 노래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.
자, 우리 앵콜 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<laughs> 알았어.
형님 끝났으니까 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 네.
이리야 고맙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. 형님 밥 10만 원씩 사주실 거죠?
알았어.
<laughs>
<laughs>